안녕하십니까, 투별입니다. 오늘은 히네코라 RF 이 차 빌드업 가이드를 올리려고 합니다. 기존에 낫질 빌드업을 하려고 준비 중이었는데 빌드업에 사용할 성운의 가격이 하늘을 뚫고 치솟아서 전혀 준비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히네코라 알에프를 빌드업할 시간이 길어지게 돼서 이 차 빌드업 영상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번 가이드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일 차 빌드업과 달라진 점, 그리고 왜 바뀌는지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장갑을 바꿔줘야 됩니다. 장갑은 생명의 재생 속도가 붙은 것에다가 장착된 젬의 지속 피해를 증폭시켜주는 선망의 에센스를 사용해줍니다. 여기에서 나머지 옵션으로 카오스 저항이나 민첩, 생명력 최대치가 나온 것이 가장 좋지만 거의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접두어가 비어있다면 여기에 생명력 최대치를 작업대를 이용해서 붙여줍니다. 전미어가 남아있다면 화염 및 카오스 저항을 붙여주면 됩니다. 두 번째는 투구를 바꿔주는데 팔십오 레벨 엘더베이스 투구에 장착된 젬의 원소 피해 증폭을 시켜주는 경악의 에센스를 사용해서 화상 피해 보조나 효과 집중 보조를 붙여줍니다. 물론 여기에서 화상 피해 보조와 효과 집중 보조가 같이 붙었을 때가 가장 좋지만 이건 매우 비싸기 때문에 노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 접두어가 비어있다면 장착된 효과 젬 레벨 플러스 일을 붙여주시고 전미어가 비어있다면 민첩 및 지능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번 리그는 카오스 피해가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장갑과 투구를 맞춘 시점에서 자연스럽게 반지 한쪽과 장화가 선택이 아닌 강요가 됩니다. 반지 같은 경우에는 카오스 저항을 기본적으로 달고 있는 자수정 반지에 생명력 칠십 이상, 카오스 저항 사십 퍼센트 이상인 반지를 사용해줍니다. 장화 같은 경우에도 생명력 팔십 이상, 카오스 저항 삼십 퍼센트 이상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장화에는 생명력 재생속도 증가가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 챙겨준다면 매우 좋습니다. 다음으로 바뀐 젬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라의 경우에는 불의 순수함, 원소의 순수함, 악의, 자동화, 동원을 사용해줬습니다. 자동화와 동원 같은 경우에는 연결된 스킬이 자동으로 사용하게 해주는 오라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오라를 키지 않는다면 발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연결해주고 나서 자동화와 동원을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이러면은 쿨타임이 돌 때마다 자동으로 사용을 해줍니다. 기존에는 악의 대신에 결의를 꼈는데 이걸 바꾼 이유는 딜이 어느 정도 나오는 수준인데 딜을 좀 더 올려야 하는 몬스터를 많이 만나서 악의로 바꿔줬어요. 그리고 결의가 빠진 만큼 방어도가 낮아지는데 용암 방패의 효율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를 강철 피부로 바꿔주시면 되는데 현재 저는 십오 렙이지만 이십 레벨까지 꼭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투구에는 화상피해 보조나 효과 집중 보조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젬을 제외하고 넣어줘야 되는데, 이 부분은 화염 덫, 덧 및 지뢰 피해 보조, 각성한 원소 집중 보조, 생명력 전환 보조를 넣어줍니다. 여기에서 각성한 원소 집중 보조는 원소 상태 이상 유발 불가인데 어차피 화염덫으로 점화를 걸지 않고 히네코라 시체 폭발을 통한 점화이기 때문에 의미 없는 옵션입니다. 이것은 나중에 정의 화염에서도 똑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각성한 원소 집중은 오 레벨이 되면 연결된 원소 피해 젬 레벨이 올라가기 때문에 화염덫의 레벨이 올라가서 엄청난 딜 상승을 보여주게 됩니다. 동원에는 일 레벨 지옥불 함성을 넣었는데 함성은 레벨이 늘어나도 함성 속도와 마나 소모만 늘어나기 때문에 자동으로 사용하는 동원에서는 필요 없는 옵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옥불 함성은 일 레벨로 두는 겁니다. 장갑에 장착된 젬은 정의의 화염, 화상피해 보조, 고통격화 보조, 생명력 전환 보조를 사용하는데 고통격화 보조는 자세히 보기란에 영상 설명이 있으니 해당 영상을 봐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젬들은 서리점멸, 방패돌진, 생명력 전환 보조, 응징을 연결해줍니다. 전체적으로 세팅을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질문해주신 내용인데 마나가 부족해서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는 부분은 마나를 소모하는 스킬들은 전부 다 생명력 전환 보조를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줬기 때문에 마나 소모가 전혀 없습니다. 그 부분은 세팅을 잘못하신 거기 때문에 생명력 전환 보조가 꼭 연결이 돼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플라스크 부분인데 플라스크는 생명력 플라스크, 루비 플라스크, 화강암 플라스크, 자수정 플라스크, 수은 플라스크를 해주시고 이 플라스크들은 모두 일 차 빌드업에서 말씀드린 내용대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단지 바뀐 점은 자수정 플라스크를 사용하기 전에 카오스장이 칠십오가 된다면은 자수정 플라스크 대신에 유황 플라스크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판테온 같은 경우에는 현재 빌드업까지 오신다면 아라칼리 영혼에 달린 지속피해 감소가 의미가 없어져서 솔라리스 영혼에서 잿빛 화살의 군주를 수확해줍니다. 이번 리그 컨텐츠 옵션 중에선 무조건 치명타를 걸거나 팔십 퍼센트 이상의 치명타 확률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러운 매핑을 해야 했는데 이걸 판테온으로 해결을 하는 겁니다. 보조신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출혈에 대한 피해 감소를 위해서 랄라캐시를 사용했지만 강철 피부를 통해 출혈을 제거할 수 있어서 샤카리의 영혼에 무한한 표류를 수확해서 받는 카오스 피해 오 퍼센트를 감소를 시켜줍니다. 다음으로 패시브 노드인데 패시브 노드는 자세히 보기란에 피오비를 올려드릴 테니 참고해주시고 전직 노드는 전혀 변화가 없으니 다른 패시브 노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원으로 지옥불 함성을 자동으로 사용했을 경우에 원하는 곳에 잘 사용되지 않는 모습이 자주 보여서 지옥불 함성에 있는 퀄리티를 이용해서 재사용 대기 시간을 많이 줄여주고 함성 노드에 있는 재감 노드를 통해 삼십 퍼센트를 얻어줍니다. 그러면서 타고난 권위를 통해 적이 받는 피해까지 늘려줍니다. 기본 주얼은 일 차 빌드에서 말씀드린 최대 생명력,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지속 피해 배율 쪽으로 맞춰주시면 되는데 능력치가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하신다면 민첩과 지능 쪽을 먼저 맞추시는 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리그에 문신이 다시 들어오게 되는데 이 문신 같은 경우에는 함성 재감 쪽을 맞추거나 생명의 재생 증가 쪽으로 해주면 되는데 안 맞추시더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많은 질문 중에 화염숙련에 있는 시체 폭발 옵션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는 치프틴의 히네코라 노드와는 전혀 다른 특성이기 때문에 시체 폭발의 확률을 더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숙련에 있는 시체 폭발은 범위가 매우 좁고 확률 또한 낮고 매우 낮은 데미지를 갖고 있어서 오히려 능력치를 한 개 버리는 것이나 다름이 없어집니다. 절대 찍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중형 스킬 군주얼 같은 경우에는 불난지 부채질을 한 개를 꼭 채용해줍니다. 이거는 제가 일 차 빌드업에서도 설명을 드렸죠. 나머지 능력은 생명력을 올려주는 생의 흐름이나 점화의 지속시간을 올려주는 돌고 도는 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에 있는 중형 스킬 군주얼은 생의 흐름을 챙겨주고 나머지 능력으로 돌고 도는 망각이나 카오스 저항과 지속 피해를 올려주는 부패 연구자를 채용해줍니다. 여기까지 치프틴 이 차 빌드업에 대한 내용을 마무리하고 성운의 가격이 줄어들게 되면 치프틴 낫질 빌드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이상 투배였습니다. 투바!